서태지 팬들을 가장 분노케 한 한동훈입니다. 속보 한동훈 가수 서태지처럼 시대교체 대선 출마라고 선언했습니다.
아, 아 시대 교체.
아, 멜빵이 갑자기 없던 멜빵이 나왔습니다.
아, 아.
이게 뭔 줄 아나? 당신들 이거 서태지 의상이네.
아, 이거 맞아. 이거 맞아.
모르지? 이거 서태지 무대 의상이라고. 서태지 무대 의상.
네.
이준호가 직접 입었던 거라고. 여기 사인도 있어.
어, 야, 이준호가.
아, 이준호 사인, 이준호 사인입니다.
사인 보여, 사인.
예. 아.
이천십사 년에 받은 거라고 인터뷰 가서.
야, 최고네.
야,
실제 묘묘는 이렇게 서태지의 찐팬입니다. <laughs> 자, 콘서트 할 때 돌리는 거 저거 뭐라고 하죠? 명칭 있잖아.
저기 서핑, 서핑.
서핑.
크라우드 서핑.
몸을 던졌습니다, 제가.
아,
예.
아.
동동동 떠다니는 김묘성이 이제 공격하는, 아,
예.
여러분, 저 이제 뛸 거니까 머리만 좀 받쳐주세요.
<laughs>
이렇게 했다고요? 저 고등학교 때, 고등학교 때.
감동적이지 않습니까?
초딩 때부터 그렇게 쫓아다니던
예.
맞아요.
우리 태지 오빠를 감히 저놈이.
예. 나도 오랫동안 서태지의 팬으로서 개빡치는 거야.
아,
하지만 서태지의 가사로서 한동훈 대표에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응.
난 내 삶의 끝을 본 적이 있어.
아.
<laughs>